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지영 강사입니다. 요즘 자존감에 대한 이야기를 자꾸 하게 되는데요. 우리 일상의 고민의 주제가 되는 자존감이란 대체 뭘까요? 자존감이란 나를 존중하는 마음, 자신을 진짜 사랑하는 마음, 나 그대로를 인정하고 어여삐 여기는 마음입니다. 남들보다 잘났건 못났건 스스로를 가치 있는 사람으로 생각하고 자신을 객관화하여 약점이나 한계를 정확히 인지하는 과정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인생의 고비가 왔을 때 스스로를 믿고 노력을 통해 원하는 삶의 가치를 얻어내는 믿음입니다. 물론 이렇게 간단히 몇 마디로 정의 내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무척 중요하게 의미 있는 개념이기에 독자분들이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자존감이 낮은 사람의 특징은 뭘까요? 자존감은 크게 세 가지, 자기효능감, 자기조절감, 자기안정감으로 구성됩니다. 자기효능감이란 어떤 일을 수행할 때 그 일을 해낼 수 있다는 믿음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처해도 고난과 역경을 잘 헤쳐나갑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적고 어떻게든 성공할 수 있다는 믿음을 잃지 않죠. 그런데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이와 반대로 두려운 일이 생기면 처해진 상황을 빨리 벗어나고 싶어 합니다. 해결이 아니라 회피를 하는 것이죠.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고 이미 도전도 하기 전에 머릿속에는 실패한 자신의 모습이 그려지면서 늘 하던 수준의 상황에 머물기 마련입니다. 모든 일을 쉽게 포기합니다. 이유도 많습니다. 나는 뭘 해도 안 될 거야. 나는 정말 이런 일에 운이 없어. 최선을 다한다고 모두 완벽하게 그 일을 해낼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렇더라도 남들이 보기에 허무하다고 비춰질 만큼 쉬운 포기 결정을 내리면 안 되죠. 두 번째, 자기조절감입니다. 자신의 삶을 스스로 통제하고 스스로 관리하고 있다는 느낌이죠. 다른 말로는 자기 통제감이라고 합니다. 다 비슷비슷한 말 같지만 바라보는 측면에 따라 다양하게 해석됩니다. 이 감정은 생각보다 중요한데요. 이 조절감이 부족하면 남의 말에 잘 휘둘린다거나 나보다 남이 하는 말이 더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한마디로 줏대가 없죠. 한 번만 지적받아도 갑자기 우울한 감정에 휩싸인다거나 그나마 얼마 없는 의욕을 안드로메다로 던져버립니다.
조금 다른 측면이긴 하지만 남들이 나의 행동을 조종하는 것 같다라는 강박관념도 다른 사람이나 나에게 했던 거친 말들이 오랫동안 기억되고 결정적인 선택의 순간에 이 말들이 떠올라 자신을 괴롭히는 것. 자신에게 너무 엄격한 잣대를 가져다 대는 것도 조절감 부족에서 비롯됩니다. 사실은 마음은 스스로를 통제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반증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자기 안정감이란 스스로가 편안하고 안전하게 유지되고 있다는 생각입니다. 안정감이 낮은 사람은 매사가 불안불안합니다. 상대와 대화를 하는 중간에도 눈을 마주치지 못하고 말까지 더듬습니다. 사랑에 대해서도 끊임없이 확인을 하고 상대방에게 과도한 집착을 통해 안정감에 대한 심리적 보상을 기대하죠. 눈치 보느라 전전긍긍 타인과의 관계 맺기를 무척 힘들어합니다. 그러고 보니 이 감정은 열등감과도 닮았습니다. 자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노심초사하죠. 자존감과 열등감은 자신을 보는 관점에 따라 결정되는 감정입니다. 해결 방법은 조건이 아니라 관점이라는 사실을 인지하는 것이죠. 스스로 부정적 관점을 극복하지 않고서는 절대 열등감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자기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경험을 많이 갖게 되면 자존감은 올라갑니다. 자신에게 거는 기대 수준이나 욕심을 낮춰도 마찬가지죠. 앞서 말한 것처럼 현실의 자신과 이상 속의 자신이 갭 차이가 크게 될수록 열등감은 커집니다. 욕심도 영향을 줍니다. 많으면 낮아지고 적으면 올라갑니다. 남을 밟고 올라서려는 욕심, 돈 많은 부자라고 남들에게 자랑하고 싶은 욕망, 출세해서 남을 아래에 두고 지배하고 싶은 마음. 사실 이것들 뒤에는 결국 은밀한 열등감이 숨어 있는 겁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인정해줘야 합니다. 내가 비록 완벽하지 않지만 난 최선을 다해 살아왔어. 자신을 올곧게 바라보고 따뜻하게 말해줘야 합니다. 지난 날을 돌이켜보면 얼마나 지독한 매일을 겪어내오고 수많은 역경을 이겨낸 스스로를 대견해야 합니다. 왜 완벽하지 못한 자신을 비난해야 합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럴 때 관점을 바꾸는 게 좋은 치료법이 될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순간만을 보면 스스로 그런 기억들만 생각납니다. 옳고 밝은 순간을 기억하면 응답하듯 행복한 순간이 다가오게 되죠.
자존감이란 이와 같은 감정을 내면에 투사하는 겁니다. 스스로를 대견하게 인정해주고 보듬어서 더 나은 세상에 나아갈 면역력을 만들어주는 약과 같은 거죠. 다른 것은 몰라도 자존감은 욕심낼 만합니다. 주변에 자존감 낮은 특징을 보이는 사람이 있다면 먼저 더 관심을 갖고 따뜻한 시선과 손길을 내밀어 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쩌면 이와 같은 것이 결국엔 내 스스로의 자존감을 높이는 방법은 아닐까요? 자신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만이 다른 사람의 아픔을 보듬을 수 있습니다. 살며 사랑하며 배우며 살아가는 것. 그러한 스스로를 대견해 하는 것. 오늘 우리에게 던져줄 보약과 같은 깨달음을 하나 또 배우고 갑니다. 감사합니다.